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남자 고야고탑입니다. 십이월 이십구일 이제 하루 남았네요. 음, 아, 물론 이제 이틀 남았고 장이 이제 하루 남았다라는 말씀이시고, 오늘 뭐 특징주들을 보니까 뭐 코세스, 이엔플러스, 뭐 비트나인, 특별히 어떤 섹터가 움직인 건 없는 것 같아요. 뭐 데브시스터즈, 뭐 엔에프티, 뭐 어찌됐든 간에 뭐 삼성, 요 넥스트, 요게 아바타 플랫폼 회사 기업으로 해서 뭐 코세스랑 몇 개가 이제 좀 움직인 거 빼놓고는 전반적으로 뭐 로보트들도 그렇고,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오늘 장의 느낌이 좀 그동안 많이 떨어졌었던 낙폭 과대주들이 좀 반등이 좀 있지 않았었나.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오늘 뭐, 어, 그래도 계좌는 좀 좋았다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어찌됐든 간에 뭐 이제 모든 악재는 끝났고, 물론 뭐 내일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지만 뭐 대주주 뭐 이제 십억 그것도 이제 다 팔고 오늘 다시 개인들이 많이 샀고, 전반적으로 뭐 오늘 보면 뭐 특별히 어떤 뭐 섹터라든지 이런 게 움직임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내일 시장 한번 잘 보고 어 그 시장에 맞춰서 이제 또 한번 내년을 준비해야 되지 않았나 싶네요. 그리고 오늘 뭐 제가 간단하게 좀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요럴 때 경고 종목을 한번 잘 보시면 어떨까. 왜냐면 이 경고 종목이 보통 경고 먹고 들어가면 십 일 동안에 조정을 받는데, 뭐 위메이드 맥스는 위험까지 갔다 오지만 요렇게 딱 눌림 이후 반등이 갈 때가 있거든요. 탈출 전에. 그래서 요런 것들 패턴들 보면 여기 지금 코이츠도 보면 여기서 지금 어제부로 뭐 오일선이라든지 십일선 딱 터치하고 이렇게 그 다시 이제 전환할 때가 있는데, 요런 뭐 일동제약도 보시면은 쭉 올라갔다 내려왔다 여기서 요렇게. 그리고 그러니까 뭐 모든 종목이 그런 건 아닌데 경고 종목들도 이 계산하는 법이 있거든요. 계산하는 법이 있고 그런 거에 있어서 어떤 패턴이 있을 때가 있어요. 그게 이제 몇 가지 어떤 그 모습을 보이는 게 있는데, 이런 거는 좀 많이 관심 갖고 보시다가 보면 아마 좀 보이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. 뭐 이건 나중에 좀 경고 전문가분을 한번 모시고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시고 마지막 하루 잘 남았는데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